예, 저희 집 고양이 두 녀석이 이 자는 모습이죠. 이 애기들도 그렇지만은요, 예, 이 고양이 녀석들도 이 잘 때 정말로 귀엽습니다. 더군다나 이 자기네들 잘 자리, 자기네 집을 마련해 줬음에도 불구하고요, 이 항상 저희 부부 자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아주 당당하게 자기네들이 <laughs> 가족의 구성원인 것처럼 당당하게 이렇게 자는 모습 보면은요, 이 더욱더 귀여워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지금은 이 장마철이기는 하지만은요, 그래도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야외에서 좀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예, 이 제가 이탈리아에서 이 한국에 온 지 벌써 두 달이, 예, 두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예정돼 있던 일들, 그 다음에 해야 될 일들, 또한 중요한, 예, 아들의 결혼식 다 끝나고요. 이제는 예정대로 이탈리아로 돌아가야 된답니다. 자, 그런데 그러면 요즘 이 로마 이야기꾼은 뭐 하고 있느냐? 예, 계속되는 이 만남, 만남, 만남. <laughs> 예, 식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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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하고 있답니다. 이 물론 중요한 분들 다, 예, 만나 뵀는데요. 이제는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, 예, 아쉬우니까 그동안, 예, 만났던 분들이 끝으로 다시 한번 얼굴 보자고 해갖고요. 이 계속 이 만남의 연속 되고 있답니다. 예, 이 그런데요, 제가 이 은퇴 후에 유튜브를 하면서 이 제 자신의 성격이 많이 변했다는 거를 제 자신도 놀라고 주위 분들도, 저를 그동안 봐오던 주위 분들도 놀랍니다. 이 짧게 말해서요, 이 사람 만나는 거를, 예, 아주 즐기고 이 좋아하게 됐습니다. 예전에는 그렇지 못했느냐? 예, 맞습니다. 이 예전에만 해도요, 이 한국의 의사로서 현실적으로 이 하루에 보아야 될 환자가 항상 한 100명 이상이다 보니까요. 이 일이 끝나면은 사람 만난다는 거, 또 다른 사람을 만난다는 것도 정말로 피곤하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자꾸 피하게 됐거든요. 거기에다가 주말이나 이런 때도 모임이 있어도 그냥 혼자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성격마저 그랬는데요. 이제는 은퇴를 하고 또한 중요한 이 유튜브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요. 이 사람의 만남이 정말로 소중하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. 또한 재미도 있고요. 단순히 그것이 머릿속으로 고쳐야지 해서 고쳐진 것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보니까 이 다양한 만남, 그 좁은 이 만남이 아니라요. 이 다양한 이 여러분들을 갖다 만남이 이제는 점점 즐길 줄도 알게 되고요. 이 또한 제 스스로 찾아갈 정도로 제 자신이 성격이 많이 변했더라고요. 예, 시작은 호박죽으로 시작합니다. 그 다음에 나온 거는 샐러드와 도토리묵 등등 이 차가운 거하고요. 이 잡채하고 김치가 나오네요. 맛있는 튀김이 나왔습니다. 예, 이 전이 나왔는데 모양이 특이하죠. 예, 이제는 이제 밥이 나올 모양이네요. 반찬을 먼저 주시네요. 예, 이 맛있는 된장찌개와 돌솥밥. 예, 이 저녁인데요. 또 저녁 식사 모임이 있어서 나왔습니다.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요, 저희 장모님께서 김서방 이탈리아에 간다고 <laughs> 저녁 사주시겠다고 이렇게 식사 시간을 마련했답니다. 예, 오늘 저녁 식사의 메뉴는 맛있는 고기. 예, 이 고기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죠?
예, 이 애기한테는 저희 장모님은요, 이 정말로 증조 할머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어려운 말 같고 이 녀석한테 뭐라고 소개를 시켜줘야 될까요? 왕할머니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예, 이 예상대로 고기는 참 맛있네요. 예, 여러분, 예, 오늘은요, 이제는, 예, 이탈리아로 다시 돌아가기 직전에 아직도 많은, 예, 분과 만남, 만남 연속되고 있다는 거. <laughs> 이 또한, 예, 그거를 갖다가 뭐 귀찮거나 아니면 힘들어하지 않고요. 이제는 즐기면서 할 정도로 제 성격도 은퇴 후에 또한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많이 변했다는 거 <laughs> 오늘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